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좀 임영웅님과 관련하여 반가운 소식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임영웅님이 이제 SNS에 최신 근황 사진을 올렸는데요. 이에 대해서 지금 언론이 굉장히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임영웅님이 이 사진 속에 보여준 이 메시 선수의 유니폼에는 좀 비밀이 있었는데요. 좀 이에 대한 소식과 또 임영웅님의 이제 선한 영향력이 많은 분들에게 따뜻한 이제 마음의 위로가 된 점, 또 임영웅님 직접 그린 그림까지 좀 다양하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은하스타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임영웅님의 이제 SNS에 이제 메시를 축하하는 사진과 글이 올라온 이후에 언론의 반응이 굉장히 뜨거운데요. 타이틀을 좀 보면요. 임영웅 글로벌 인맥 연예계 대표 축덕 축하의 메시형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을 축덕이라고 표현을 한 것 같아요. 다른 타이틀을 보면 메시 발롱도르 수상에 축하의 형 열혈 찐팬 인증 이렇게 나와 있고요. 메시 향한 팬심 인증 나도 발롱도르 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모형 트로피 얘기하는 거죠. 이 메시 선수가 30일에 이제 프랑스 파리에서 열린 2021년 발롱도르 시상식의 이제 마지막 순간에 이제 이름이 좀 불리운 건데요. 이제 축구 선수들은 정말 한 번쯤 받고 싶은 굉장히 유명하고 좀 위상이 남다른 좀 상이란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임영웅님이 메시 선수를 축하했기 때문에 지금 언론에도 굉장히 뜨거운 좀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또 축구에 별로 관심이 없는 분들도 아, 이런 상이 있었구나, 아, 이런 상을 메시 선수가 수상을 했구나 좀 이렇게 알 수 있었어요. 임영웅님의 메시에 대한 사랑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의미 있는 기사가 났습니다. 이제 임영웅님의 선한 트롯 11월 가왕전 1위를 했다는 소식이고요. 한국 해비타트의 상금 전액이 기부가 된다고 합니다. 자세히 보면요. 가수 임영웅이 우리의 오늘을 지키기 위해 헌신한 독립유공자들의 후손 돕기에 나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선한 트롯에서 이제 1위를 했기 때문에 이제 11월 상금 전액이 이제 기부가 됩니다. 임영웅님의 가왕전을 통해서 누적된 이제 기부 금액이요, 2,600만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 또 이게 연속적으로 13회 이제 가왕을 차지를 했어요. 근데 이제 이번 성금 같은 경우는 열악한 환경에 좀 살고 있는 독립유공자 후손분들에게 좀 안전하고 안락한 보금자리가 될 수 있도록 단열 시공을 좀 해주고요. 또 창호 및 장판 교체, 또 화장실 개선 등 이렇게 주거 환경을 위해서 쓰인다고 합니다. 상품 돈을 직접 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직접 생활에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집을 좀 완성을 좀 해드리는 거 좀 알 수 있습니다. 날이 춥기 때문에 단열이 굉장히 필요한 상황인데 지금 딱 거기에 딱 맞게끔 지금 딱 이렇게 후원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이사장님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임영웅 씨와 팬들의 선한 영향력으로 나라의 빚을 되찾기 위해 목숨을 바치신 독립유공자에게 감사를 표하고 그 후손들을 지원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앞으로 이제 아티스트와 팬들이 함께 따뜻한 위로와 이제 응원을 전해달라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이게 2017년도부터 독립유공자 후손 주거 환경 개선에 좀 캠페인이 진행이 되고 있대요. 지금 이렇게 임영웅님이 1위를 했기 때문에 도움의 손길이 좀 가는 거 좀 알 수 있죠. 이제는 뭐 임영웅님의 선한 영향력이 또 이렇게 훌륭한 일을 하신 후손들에게도 이렇게 많은 도움이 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임영웅님이 직접 그린 그림이 굉장히 화제입니다. 일단 결론부터 얘기를 하면은 이제 임영웅님 시즌 그리팅 안에 엽서가 들어있잖아요. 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임영웅님의 유튜브에 올라온 이 휴가 영상 안에 이제 임영웅님이 직접 스케치한 그 그림을 엽서로 탄생을 시킨 건데요. 굉장히 의미 있는 엽서인 걸 알 수 있죠. 뭐 임영웅 스스로는 이거 망한 그림인데 라고 얘기를 하는데 절대 망하지 않았죠. 굉장히 잘 된 작품입니다. 그리고 이제 임영웅님이 스티커를 이렇게 소개를 해줘요. 이제 시즌 그리팅 언박싱 영상에 있는데 이 스티커를 꺼내면서 말 안 해도 이거 아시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세히 들여다봐요. 이때 이제 미션이 영어로 말하지 않기였기 때문에 이제 한국말로 표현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좀 하는 모습이죠. 그런데 자세히 보더니 임영웅님이 이런 말을 합니다. 아, 이거 내가 그린 거구나. 이게 나와요. 자막으로 좀 크게 나오는데요. 영웅님이 이런 말을 해요. 엄청 신기하다. 내가 그린 게 이렇게 작품으로 나오다니 하면서 이거 제가 한번 떼었다 붙여도 돼요 하면서 직접 이렇게 좀 꾸미는 모습입니다. 어릴 때 많이 그리던 장미가 지금 이렇게 스티커화 된 거예요. 굉장히 의미가 있는 스티커라고 할 수 있죠. 사실 뭐 스티커 하면 이렇게 히어로 얼굴 캐릭터를 만들어서 그릴 수도 있는데 지금 이렇게 임영웅님이 직접 그린 그림들을 많이 활용을 해서 이렇게 시즌 그리팅에 넣은 걸 알 수 있죠. 정말 특별함이 담겨 있는 시즌 그리팅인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뭐 커뮤니티 게시판을 보면은 이렇게 스티커가 이제 풀로는 안 보였기 때문에 이렇게 팬분들이 이렇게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 하면서 공개된 이제 시즌 그리팅 화면을 보면서 이렇게 추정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양 아닐까 이렇게 하면서 이거 맞는 것 같아 이러면서 이렇게 좀 이렇게 그려놓은 거 좀 알 수 있습니다. 상어, 뭐 하트, 별, 달 이게 보이는데요. 시즌 그리팅 이제 소개 영상을 보면은 이 위에 붉은색이 장미 같아요. 이제 임영웅님 영상에서 보여준 달도 보이는 것 같고요. 하트도 보이고요. 이렇게 팬분들이 좀 추정한 사진과 좀 비슷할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제대로 이제 스티커가 공개가 되면은 이제 임영웅님의 직접 그린 스티커의 모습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임영웅님이 SNS에 트로피 모형을 들고 이렇게 메시 선수의 수상을 축하하는 사진과 좀 글을 올렸는데요. 이 사진을 보면 메시 선수의 이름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등번호까지 적혀 있고요. 좀 이렇게 유니폼을 볼 수 있는데요. 이 유니폼 중에 하나가 지금 이 유니폼인데요. 이게 이제 임영웅님의 팬분들이 선물을 해준 유니폼이라고 합니다. 지금 게시판에서 굉장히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보통 이제 이런 유니폼을 선물을 할 때는 이제 선물 받는 사람, 즉 임영웅이라고 써서 선물을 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지금 팬들 같은 경우는 메시 선수의 이름을 마킹을 좀 한 걸 볼 수 있어요. 이 말은 이제 팬들이 임영웅님이 메시 선수 좋아하는 거 알고 좀 많은 생각 끝에 이렇게 메시 선수의 이름을 좀 마킹을 한 걸 알 수 있습니다. 팬들의 배려심을 좀 엿볼 수 있는 대목이 아닌가 싶은데요. 이렇게 보면 98년도 99년 시즌 리메이크 유니폼 작년에 선물한 거야 라고 이렇게 좀 팬분들의 얘기를 좀 들을 수 있었습니다. 또 이제 은하스타가 직접 좀 조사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임영웅님이 이렇게 이 유니폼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이세요? 지인들과 함께 찍은 사진인데요. 지금 이렇게 오른쪽에, 화면상 오른쪽에 메시하고 10번 등번호 써있는 이제 이 뒷모습이 임영웅입니다. 검은색 모자를 입고 엄지척을 딱 하면서 나를 가리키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검은색 바지를 입었죠. 이것도 지금 같은 유니폼인 걸 알 수 있거든요. 그런데 디자인이 다릅니다. 유니폼을 좀 자세히 보면요. 지금 이렇게 임영웅님 SNS에 올란 유니폼과는 조금 달라요. 비슷해 보이는데 자세히 보면은 디테일이 다릅니다. 그러면 지금 이 SNS에 있는 이 유니폼은 정말 팬들이 선물해준 유니폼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지금 이렇게 임영웅님의 축구 사랑을 좀 알 수 있는 대목이에요. 이렇게 유니폼 4개 들고 딱 사진을 찍고 또 이렇게 예전에 지인들과 함께 메시 유니폼을 입고 찍은 사진까지 이렇게 공개된 걸 보면은 정말 축구 사랑, 메시를 좋아하는 마음이 굉장히 큰 걸 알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팬들이 선물한 티까지 이렇게 소중하게 가지고 있다는 것도 알 수 있죠. 임영웅님은요, 팬들이 뭔가 선물을 하면은 이렇게 하나하나 소중히 여기고 나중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좀 이렇게 등장을 시켜주는 거 좀 알 수 있습니다. 팬사랑이 지극한 임영웅님의 모습이죠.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은하스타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